역전승 소감부터 얘기해 주세요.
어, 일단 초반에 저희가 좀 실책으로 이 점을 줬는데 또 칠 점이라는 빅이닝이 나서 선수들 다 같이 좀 집중했던 것이 좋은 모습으로 이어져서 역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주 타율 알고 계세요?
어, 잘 모르는데 많이 높을 것 같아요.
네.
네.
미친 타격감의 비법이 있다.
글쎄요, 그냥 좀 변한 건 없고 부산에서는 타이밍이 좋았는데 결과가 계속 안 좋은 상황도 있었고 또 너무 정확히 치다 보니까 삼진 먹는 경우도 많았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좀 바꾼 게 좋은 결과로 나온 것 같아요.
많거든요. 선수들끼리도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.
네, 선수들도 일단 지고 있어도 끝까지 하면은 역전을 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다들 머릿속에 있으니까 좀 그래도 게임이 지고 있어도 분위기 괜찮게 넘어가는 것 같고, 또 혹시 역전을 못해서 지더라도 또 내일 다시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이 있으니까 선수들끼리 좀 마음이 많이 편안해진 것 같아요.
주장으로서의 이 소감도 약간 남다르실 것 같아요.
글쎄요, 주장을 처음 해봤는데 또 제가 잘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수들이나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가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제 할 일만 하는데 또 팀이 좋은 성적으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
형이 뽑는 우리 팀에서 제일 말 안 듣는 친구.
글쎄요, 그거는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지금 팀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넘어가겠습니다.
네. 그럼 잘 듣는 친구.
뭐 전부 다 잘 듣죠. 뭐 모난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좀 잘 하고 있습니다.
때리는 세리머니 좀 하시던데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?
어, 그냥 뭐 양념 친다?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건데.
어디에 양념을 치시는 거예요?
그냥 나 잘 쳤으니까. <laughs>
팬들한테 많이 기대해달라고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저희가 지금 일 위를 계속 하고 있는데 참 지금 야구장에 팬들이 같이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또 이제 가을 야구를 올라가게 되면 그때 다시 관중석이 열릴 수도 있는 작은 희망을 갖고 있거든요. 또 저희가 일 위로 직행을 해서 또 한국 시리즈에서 팬들과 같이 야구장에서 같이 호흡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위즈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뾰로롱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